식사하셨죠? 마이홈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월의 마지막 날 핫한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이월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매물, 정말 겉에 외관부터 하나의 조각상을 보듯이 정말 아름답고 완벽한 그런 신축 매물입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선호도가 높다는 복층 넓은 테라스를 가진 오늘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평수는 기본이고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그리고 이 층 테라스의 구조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이 층에 위치한 욕실과 싱크대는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합니다. 아울러서 일 층 역시도 넓은 거실과 함께 잘 빠진 구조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매물은 더블 역세권으로서 앞에 있는 공원은 평생 조망권까지 확보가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이런 매물 언제까지 있을까요? 고민하시는 순간 사라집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시고 마이홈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까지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마이홈의 특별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마이홈만 드리는 특별한 리무진으로 여러분들을 집까지 픽업하고 또다시 집까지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홈 부동산입니다.